우리나라 세무를 싹쓸이 했어. 차 뭐 타고 싶으세요? 뭐라고요? 롤스로이스 컬리넌. 와, 그렇지. 그렇게 구체적인 꿈을 가지셔야 돼요. 그죠? 그럼 이제 이분이 롤스로이스 컬리넌을 사겠대. 그럼 일단 리스 회사에 전화를 한다고. 일단 매장에 가야지. 매장 가서 보고 가격도 알아본 다음에 그럼 제가 들릴게요 다음 주에 하고 다음 주쯤 다시 방문한다고요. 이게 좀 양극화가 심한 게 실제로 지금 돈 있다고 롤스로이스 컬리넌 바로 살 수 있을까? 계약서 쓰면 1년 기다려야 될 거예요. 포르쉐 지금 돈 있으면 바로 탈 수 있을까? 대부분 6개월에서 1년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제 친구 같은 게 빨리 타고 사면 중고차 사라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BMW랑 벤츠 가면 대우받을 것 같지? 아니야. 가면 그 최소한 한 3, 4개월 기다려야 돼요. 바로 못 나온다고. 자, 돌아와서 이분이 롤스로이스를 사기로 했어. 아, 부럽다. 롤스로이스를 사기로 하면 일단 매장에 들어서 계약서를 쓴다고요. 그날을 무슨 날이라고 그래? 리스 약정일이라고 해. 그럼 약정일은 뭐 하는 날이냐면 단순히 계약서만 쓰는 날이에요. 어렵지 않죠? 그럼 계약서 쓸 때 리스 회사, 만약에 롤스로이스 캐피탈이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수입차 회사들이 한국 들어올 때 다 캐피탈 회사를 끼고 들어와요. 자기 캐피탈 회사에 바로 리스를 연결해 주거든요. 그럼 롤스로이스 캐피탈에서 리스를 계약서를 썼어. 봤더니 이분 차값이 컬리넌 얼마예요? 그치, 가격까지 정확히 알아요. 그거야. 나중에 타시겠네. 꿈이 구체적이어야 되거든요. 5억 5천인 것까지 확인했어. 계약서 썼지. 그럼 어떻게? 롤스로이스 캐피탈이 롤스로이스한테 바로 5억을 보내준다고요. 그래서 리스 약정일날 리스 제공자는, 이 캐피탈 회사는 롤스로이스한테 돈을 보낸다니까? 그래야지 약속된 날까지 우리 고객한테 차를 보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요날 현금을 써. 얼마만큼 쓰겠어? 기초자산의 공정가치만큼 쓰겠죠? 그리고 어떻게 돼? 여기 얘도 선급 리스 자산으로 잡아둔다고. 여기까지 괜찮죠? 여기까지 해. 그리고 나서 실제로 차는 몇 개월 있다 와요. 그럼 실제로 차가 도착하면 리스 제공자가 리스 이용, 캐피탈 회사가 리스 이용자한테 고객님 차 도착했습니다. 인사하러 오셔야죠 한다고요. 그럼 가서 리스 이용자한테 차를 넘겨줘. 그 사진 하나 찍어준다고. 그 매장에서 완전 완전 새 차로 왔을 때 사진 한번 찍어줘요. 포즈 한번 취하고 <laughs> 사진 한번 찍고 이제 차 타고 가. 차 타고 가면 이제 리스가 드디어 시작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리스 이용자가 해당 자산을 받는 날, 그래서 리스 이용자 입장에서도 의무가 생기는 날, 이제 돈 갚기 시작하는 날, 리스 제공자 입장에서도 지금부터 이제 리스 이용자한테 원리금을 받을 권리가 생기는 날, 그걸 뭐라고 그래요? 리스 개시일이라고 합니다.
괜찮죠? 그럼 차 인수하러 간 날 나도 기쁘지만 그 인수 도와주는 딜러분도 그날 기분이 좋아요. 왜 좋은 줄 알아? 그날 돈을 주거든. 리스 개설 직접 원가를. 야, 너 한동안 했다며? 야, 고생했다. 야, 돈 바로 줄게. 그날 준다고요. 그럼 리스 제공자 캐피탈 회사 입장에선 일단 이날 기초자산의 공정가치 롤스로이스 컬리너 5억 5천짜리 돈 낸 거랑 또 뭐 있어? 우리 영업사원한테 수수료 줬잖아. 리스 개설 직접원가 나왔겠죠? 괜찮죠? 리스 개시일까지 리스 제공자인 캐피탈 회사는 요 돈 요 돈 썼다고. 어렵지 않죠? 요게 뭘까요? 지금 내가 얘기했는데 요거 두 개 합한 거예요. 요거 두 개 합한 거의 의미가 뭐야? 리스 개시일날 기초자산의 공정가치 요거랑 더하기 리스 개설 직접원가 영업사원 수수료 낸 거 요거 두 개 더한 거의 의미가 뭐예요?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리스 제공자가 낸 돈이에요. 아까 봤잖아. 금융리스는 돈 빌려주는 거라며. 지워볼까? 다시 돌아가서 이제 운용리스는 끝났고 금융리스면 얘기 캐피탈 회사가 있다고요. 리스 제공자 여기 기업이 있어요. 그게 여기 롤스로이스가 있다고요. 롤스. 이렇게 있으면 계약을 맺어. 계약을 맺는 순간 얘가 돈을 보낸다고요. 그럼 어떻게? 얘가 약속된 날까지 기업한테 차를 보내. 실제로 약속된 날은 없어요. 만들어지면 그때그때 오는 거지. 아무튼 약속된 날까지 차를 보낸다고요. 그럼 이 경우에는 누구 차야? 법적인 권리는 제공자한테 있어요. 캐피탈 회사 이름으로 자동차 등록증이 나온다고요. 하지만 경제적 실질은 누가 갖고 있어? 리스 이용자 갖고 있잖아요. 제 차예요, 제 차. 경제적 실질은 리스 이용자가 갖고 있다고. 나는 돈만 빌려준 거야. 얘 대신 돈만 대신 내준 거라고요. 그럼 이거 감가상각은 누가 해야 돼? 경제적 실질을 이용자가 노리고 있기 때문에 감가상각도 얘가 해야겠죠. 이해할 수 있겠지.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뭐야? 이게 이거예요, 이거. 리스 제공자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요 돈 딱 내는 거야. 리스 이용자 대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요 금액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요 금액을 그 유명한 리스 순투자라고 해요. 리스는 말 문제도 많이 나온답니다. 리스 순투자. 책은 좀 이따 보고 그냥 나랑 봅시다. 아, 또 이따가 승질낼까봐 얘기하는 건데 요 그림이 426페이지에 있어요. <laughs> 426페이지에. 여기까지 괜찮죠?
왜 리스 순투자요? 리스 제공자 캐피탈 회사 입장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요 돈 딱 내준다고. 그리고 앞으로 뽑아 먹을 거라고요. 괜찮죠? 그럼 개시 시점의 회계 처리 보시면 봐봐, 이렇게 될 거야. 리스 개시 시점에 리스 제공자의 회계 처리를 보면 선급 리스 자산이 없어지겠지? 요 기초자산의 공정가치만큼. 그리고 뭐 냈어요? 드디어 이 개시일날 딜러한테 돈을 주기 때문에 리스 개설 직접원가도 이때 나간다고요. 그래서 나는 이 돈을 썼다니까. 이 돈을 리스 제공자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럼 이 돈 쓴 것만큼 앞으로 나는 뭐가 생겼어? 이제 앞으로 리스로도 돈 뽑아먹을 권리가 생겼겠죠. 여기 뭐가 와야 돼? 앞으로 원금과 이자 돈 뽑아먹을 권리가 생겼기 때문에 채권이 오는데 우리 뭐 배워 지금? 리스 배우잖아. 그래서 여기 리스 채권이 온다고요. 괜찮죠? 그래서 캐피탈 회사는 가보면 자동차 자산으로 몇 개 안 갖고 있어. 자동차를 자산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자동차 등록증 겁나 많은데 채권을 겁나 들고 있다고요. 이해할 수 있겠죠? 채권을 들고 있다고. 자, 봐봐. 그럼 리스 기간이 이렇게 있어요. 리스 기간이 한 2년이었다고 할게. 리스 기간이 2년이면 이제 매년 혹은 매달 돈 받아야 되는 리스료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뭐라고 그래? 고정 리스료. 고정 리스료. 원래는 매달 냈는데 우리 시험은 편의를 위해서 매년 말 낸다고 가정해요. 그냥 고정 리스료. 그럼 이분이 롤스로이스 컬리넌 5억 5천짜리 2년 계약했어. 혹시나 해서 얘기하는 건데 여러분, 롤스로이스는 리스 안 해요. 롤스로이스는 금융이 좋아서 무조건 할부로 구입해요 그냥. 아, 근데 그냥 그렇다고 할게요. 하필이면 또 롤스로이스. <laughs> 롤스로이스 리스가 없는데. 야, 그래요. 그럼 돌아와서 얘기해보면 고정 리스를 낸다고 2년 동안 굉장히 많이 내겠죠. 그쵸? 내고 나서 리스 기간 2년 끝나고 나면 차가 사라져. 이제 2년이 됐네요. 고객님 안녕 하면서 컬리는 슉 사라져. <laughs> 차가 남아있잖아요. 남아있다고. 남아있으면 이 차를 어떻게 청산할지가 문제야. 차 지금 법적으로 누구 소유야? 제공자 소유잖아. 리스 이용자가 경제적 실질을 누리고 있지만 법적인 권리는 얘한테 있다니까? 리스 제공자의 차야. 2년 동안 리스로 뽑았어. 아직 차가 남아있다고. 그럼 요 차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가 문제가 될 거 아닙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로 뭐가 있냐면 현금 청산이 있어. 현금 청산이 뭐냐면 돈을 받고 차의 소유권 아예 넘겨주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돈을 받고 아예 소유권을 넘겨준다고. 그걸 뭐라고 하냐면 매수선택권이라고 해.
돈을 받고 아예 차를 넘겨주는 거. 매수 선택권. 그 매수 선택권으로, 그럼 2년 후에 롤스로이스 2년 동안 타시고요. 2년 후에 저희한테 1억만 주시면 차 아예 넘겨드릴게요. 그럼 이 1억을 뭐라 그래? 매수 선택권의 행사가격. 그래서 요 돈 받고 리스 기간 종료할 때 요 돈 받고 차를 아예 넘겨줄 수도 있다고요. 괜찮지 여기까지는? 아, 이거 혹시 리스가 안 와닿는 분은 끝나고 남아. 나랑 같이 서초동 가자. <laughs> 가서 한번 해보지 뭐. 본인 이름으로 계약서 쓰고 <laughs> 나는 풀방이니까 한번 하고 옵시다. 그러면 뭐 이해가 쏙쏙 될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날 취소하면 되지 뭐. 그죠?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괜찮죠? 여기까지. 그것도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 종료 선택권. 리스 계약을 무조건 5년은 맺어야 된대. 저 근데 5년까지 탈 생각 없는데 3년만 타고 바꾸려고 그러는데, 아 그럼 고객님 3년 후에 위약금 조금 내시고 계약 파기하시면 돼요. 이럴 수도 있다고요. 이런 걸 뭐라고 그래? 종료 선택권. 그럼 종료 선택권에 행사 가격도 있을 거 아니야. 위약금 내야 되는 금액. 그렇죠? 이렇게 두 가지로 돈을 받는 방법도 있어요. 어렵지 않지? 여기까지는. 얘는 뭡니까? 리스 기간 끝나고 돈 받고 차 넘겨주는 거. 아니면 리스 기간 중간에 위약금 내고 차 다시 받아오는 거. 괜찮죠? 여기까지는. 돈 받는 방법이 고정 리스료 말고도 요것도 있다고. 요거 플러스로 요거나 요거 플러스로 요게 오겠지. 그쵸? 남자분들 시험 합격하시면 여러 가지 하지만 꼭 해야 되는 것도, 결혼하기 전에 꼭 해야 되는 게 또 하나 있어요. 뭐가 해야 될까? 비트코인에? 홀몸일 때 한번 질러. <laughs> 한강에 가더라도 혼자 가야지 가족끼리 같이 가면 안 되니까. 차는 있으면 좋아요. 차는 있는 게 좋다고요. 차는. 엄마 차 있으면 엄마 차 타면 그게 제일 좋은데, 엄마 차, 아빠 차 이렇게 빌리기 좀 뭐하면 차 같은 거 하나 사면 좋아. 다만 새 차를 사는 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아, 총각 때 잠깐 타는 건데 중고차 요즘 잘 뽑으면 돼. 잘 뽑으면 중고차 왜요? <laughs> 중고차 있으면 좋다고요. 그쵸? 우리 그 전문직인데 인생을 좀 즐겨야지. <laughs> 아버지는 말하셨, 아, 이런 이거 한 거 모르시나? 그렇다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중고차도 인기가 많아. 그래서 요즘에는 아예 그냥 리스기간 끝나고 나면 차 반납시키는 경우가 더 많다고요. 그냥 반납시킨다고. 저도 그냥 보증금 2천만 원 받고 반납시킬까 생각 중이에요. 그 사실을 엄마가 알면 많이 슬퍼하겠지만 그렇다고요. 그럼 차를 아예 리스기간 끝나면 리스 이용자로부터 차를 받아오는 경우가 있다고. 내가 이거 차 받아갖고 다시 리스하던지 아니면 팔아서 현금으로 회수하려고. 차를 받아오는 걸 뭐라고 그래? 현물 정산이라고 해요. 어렵지 않지? 롤스로이스 컬리넌 2년까지 타고 나면 이 시점에 예상되는 잔존 가치가 한 3억쯤 될 것 같아. 5억 5천짜리인데 2년 지났으면 감가 별로 안 됐겠지. 3년쯤 남아, 3년 3억쯤 될 것 같아. 그럼 3억쯤 있는데 어차피 고객이 반납할 입장이야. 무슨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처음 자동차 리스했을 때 진짜 우리 딸들 너무 사랑하는데 차에서 과자도 못 먹겠어요. <laughs> 과자도 과자가루 흘리면 안 되잖아. 그쵸? 와이프 저번에 한번 커피를 왔을 때 제가 진짜 불같이 화를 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요즘은 그 마음이 다 퇴색됐죠. 차에 모래도 많고요. 애들 막 <laughs> 난리도 아니라고요. 그래요. 괜찮아. 어차피 내가 인수할 거니까. 아니 뭐 반납할 거니까. 봐봐. 만약에 현물청산 조건이야. 어차피 리스 이용자가 어차피 2년 타고 나면 차 돌려줘야 된대. 2년 끝나고 나면 차 돌려줘야 된대. 무슨 생각이 들어요? 막 타야지 뭐. 나 2년 후에 돌려줄 거면 여기 앞에 롤스로이스 나도 컬리넌 타면 여기 앞에 세워놓고 우리 학생들 퀴즈 1등 하는 분들 태우고, 야, 너 오늘 기념일이라며 자 차키야 타고 와. 뭐 그러고 어? 마음껏 해도 돼. 아니, 마음껏 차 써도 돼. 뭐 그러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리스 제공자 입장에선 일부 금액에 대해서 보증시킨다고요. 믿을 수가 없잖아. 고객님, 리스 기한 2년 끝나고 나면 예상되는 잔존가치가 3억인데 그래도 고객님이 시장에 내다 팔면 2억은 받을 수 있도록 2억까지는 보증해 주셔야 돼. 만약에 리스 기한 끝났을 때 차를 시장에 내다 팔았는데 2억보다 낮은 금액으로 받으면 2억보다 낮은 금액의 차익은 보상해 주셔야 돼. 이렇게 조건을 걸어놓는다고요. 그걸 뭐라 그래? 보증 잔존가치라고 그래요. 어렵지 않지? 보증 잔존가치. 그쵸? 그래서 끈을 한번 묶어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조합을 뭐라 그럴까요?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의미가. 이렇게 끈을 묶으면 이거의 의미가 뭘까요? 잘하셨어요. 이게 뭐냐면 리스 제공자 입장에서 리스 이용자가 낼 돈으로 보는 금액이에요. 이 노란색 끈이 뭐야? 리스 제공자 입장에서 리스 이용자한테 요 돈은 받을 거라고 생각한다고요. 이걸 뭐라고, 이 노란색 조합을 뭐라고 그러냐면 리스료라고 해요. 리스료. 그럼 이 리스료는 얘에서 요렇게 조합되거나 얘에서 요렇게 조합되거나 이렇게 얘에서 요렇게 조합되는 모음들을 말한다고요. 아무튼 리스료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의미가 중요하지. 리스 제공자 입장에서 리스 이용자한테 받을 걸로 예상하는 돈. 괜찮죠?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그럼 이것도 있을 거 아니야. 컬리넌 이 시점에 예상되는 잔존가치가 3억인데 2억만 보증했대. 그럼 1억 남았잖아. 그 1억을 뭐라고 그래? 리스 이용자가 보증하지 않은 돈. 무보증 잔존가치라고 합니다. 어렵지 않죠? 이 무보증 잔존가치는 리스 제공자 입장에서 현금 흐름에 포함시킬까 안 시킬까? 리스 이용자가 보증하지 않은 돈이야. 예상되는 잔존가치 3억 중에서 2억 보증했고 1억 남은 돈이야. 이거 포함시킬까 안 포함시킬까? 사실 안 포함시켜야 돼. 근데 실무적인 이유 때문에 이걸 포함시킵니다. 왜냐면 이걸 빼버리면 앞으로 받을 돈은 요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리스료가 올라간다고요. 좀 이따 보겠지만 내가 돈을 이만큼 썼는데 여기서 다 뽑아내려면 이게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이걸 빼버리면 그럼 계약 체결이 안 되겠지. 무슨 소리인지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 실무상 문제 때문에 리스 제공자는 보증 잔존가치까지 고려하라고 그랬다고요. 받을 돈에.
이해할 수 있겠지? 그래서 리스료에서 무보증 잔존가치를 더한 걸 뭐라고 그러냐면 이걸 리스 총 투자라고 합니다. 리스료의 조합에서 무보증 잔존가치, 무보증 잔존가치까지 더한 금액이요. 그 BMW 리스하러 가면 이런 거 물어봐요. 저 리스할 건데요. 그러면 거기서 이런다고요. 어떻게 잔존가치 이빠이 땡겨드릴까요? 이런다고요. 잔존가치 이빠이 땡겨드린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걸 겁나 많이 잡겠다는 소리야. 그럼 이게 조금 들어가잖아. 그럼 리스료를 조금 내게 된다고요. 잔존가치 이빠이 잡는다는 게. 아니 봐봐. 차값이 1억이야. 근데 얘가 리스 기간 끝나면 돌아왔을 때 차의 가치가, 잔존가치가 5천쯤 된대. 그럼 나는 사용기간 동안 리스료로 5천만 원만 내면 되는 거 아니야, N빵에서. 이게 잔존가치 이빠이 잡는다는 소리예요. 이걸 높게 잡을수록 리스료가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동전 양면이지. 아, 잔존가치 이빠이가 미안해요. 이 보증잔존가치 얘기해요. 동전 양면이지. 왜냐면 이 나중에 리스 기간 끝나면 5천만 원만큼 차의 가치가 남아 있어야 돼. 이거보다 떨어지면 리스 기간 끝날 때 토해내야 된다고요. 그래서 잔존가치 이빠이요 그랬을 때 너무 무조건 꽉꽉 채워주세요 이러면 안 돼. 이해할 수 있겠죠? 이거 한번 가봐. 끝나고 손잡고 한번 가보세요. 잔존가치 이빠이로 해주세요 그러면 아, 이거 올려준다고요. 이게 내려요. 이해할 수 있겠죠? 아, 이거 지금 가서 하면 바로 바로 이해가 쏙쏙 될 텐데. 아, 2인 1조로 갑시다. 그럼 이렇게 이건 이분은 내일, 여기는 내일 정장 입고 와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해가 바로 될 텐데. 이해하시겠죠? 그럼 리스 총투자가 의미하는 게 뭐야? 뭐라고요? 리스 제공자 입장에서 진짜로 회수할 걸로 예상하는 현금은 얘라고요. 아, 리스 총투자라고요. 이해하시겠지? 리스는 뭐야? 리스 이용자한테 받을 걸로 예상하는 돈. 리스 총투자는 뭐야? 리스 계약 전체에서 회수할 걸로 예상하는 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리스 제공자는 요 돈까지 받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부보증 잔존가치가 있다 하더라도. 그럼 요 무보증 잔존가치를 쭉 땡겨옵니다. 현재가치로. 리스 총투자를 현재가치로 쭉 땡겨와. 리스하러 갈 때 우리 같은 세무사, 회계사, 개인 사업자들은 리스하러 갈 때 가져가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 원래는 소득금액 증명을 가져가야 돼요. 세금 납부한 거. 내가 5억 5천짜리 리스하는데 1년에 500번데 어떡할 거야 지금 그럼. 그러니까 소득금액 증명은 이거 가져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갖고 가야 되는데 신분증이랑 뭐 이런 거 기타 가져간다고. 가져가서 내가 이거 신분 조회한다고. 소득이랑 조회해서 뭐 결정할까? 조회해서 내 이자율 결정해요. 얘한테서 얼마를 뽑아 먹을까? 이자율 결정한다. 이자율 누가 결정해? 캐피탈 회사가 결정해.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야. 리스 이용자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리스 제공자가 리스 이용자 신용이랑 이런 거 분석해봐서 자기가 뽑아먹을 이자율 결정한다고요. 이렇게 동 리스 계약에서 리스 제공자가 결정하는 이자율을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그걸 내재 이자율이라고 합니다. 내재 이자율이 있어요. 내재 이자율. 이 내재 이자율이 뭐가 돼? 리스 이용 제공자가 리스 이용자에게 뽑아먹기로 한 이자율이겠지. 이해할 수 있겠죠? 내재 이자율. 그래서 요 리스 총 투자를 by 내재이자율로 쭉 땡겨오면 이게 뭐랑 똑같아야 돼요? 느낌상 어떻게 했어? 느낌상 이게 뭐랑 똑같아야겠어? 이게 이거랑 똑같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요 금액이 뭐야? 리스 개시 시점에 리스 채권 금액이에요. 요게 의미하는 게 뭡니까? 앞으로 내가 이 리스 계약에서 회수할 걸로 예상하는 돈의 현재 가치잖아요. 내재 이자율의 정의가 뭔지 알아? 리스 순투자와 리스 총투자의 현재 가치를 일치하게 해주는 이자율이에요. 그게 내재 이자율 정의라고. 내가 지금 낸 돈과 앞으로 뽑아먹을 돈의 현재 가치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이자율. 이해할 수 있겠죠? 무슨 얘긴지. 자, 그래서 여기 봐봐. 리스 채권 같은 경우는 어떤 금액이 와? PV 리스료 더하기 무보증 잔존가치. 리스료에다가 무보증 잔존가치를 더한 게 뭐가 되는데? 리스 총투자가 된다고요. 이해할 수 있겠지? 이거를 내재 이자율로 할인한 금액이 여기 들어간다고요. 그럼 일반적으로 요거 두 개 합계랑 얘는 같아 안 같아? 같아. 그래서 문제 보통 우리 세무사나 회계사 1차, 2차, 1차 말고 2차 시험에 리스 문제가 나오면 물음 1번이 뭔지 아세요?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주고 이것도 줘. 이것도 줘. 그리고 요걸 안 줘. 그리고 추정하라고 낸다고요. 그럼 할 수 있겠지. 이거 두 개의 합계가 얘랑 얘의 현재 가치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얘만 A로 두고 현가 계속 이용하면 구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게 나온다고요. 그것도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풀어볼 거예요. 여기까지가 금융리스의 구조야. 리스 이용자도 요 구조예요. 요 구조. 여러분들이 자꾸 리스는 뭔가 독특하다고 생각하는데 뭐야? 리스 제공자 날 봐. 리스 제공자 입장에선 지금 요 돈 투자하고 앞으로 요 돈 뽑아 먹겠다는 거고, 리스 이용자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 리스 이용자 입장에선 지금 돈 빌려서 앞으로 요 돈 갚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리스 이용자 입장에서 리스 부채가 어떤 금액이 오겠어? 리스 총투자의 현재 가치가 오는 게 아니라 리스 무보증 잔존가치는 리스 이용자가 책임지는 게 아니니까 리스료를 현재 가치한 금액이 리스 부채가 되겠지. 이해하시겠어요? 이런 구조라고요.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그림 안에 리스의 전체 계산이 다 있어요.